주여! 주여! 주여!
개뿔 무슨 주여야, 주여는.
주여! 아버지!
아, 지금 금요일이에요. 예, 금요일인데 우리 조중동 폐간 실천단 이 현장에 이들이 쳐들어와서 지금 어제 저녁부터 사람들 모이기 시작했다 그러네요. 전광훈 찌끄러기들이에요. 예, 지금 적폐 세력, 내란 세력들이 총공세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. 지금 검찰도 마찬가지. 여러분들 그 청문회 보셨죠? 예, 지금 이거 심각한 상태예요. 예?